만약 오늘 못 잡으면 이제 낚시 당분간 안 가고 등산 갈라는.
오늘 가는 것도 사는 거 산에 가면 된다. 그 사량도에 가가지고.
예.
등산 많이 하지?
그렇지. 그 옥녀봉. 어?
배낭에다가 그럼 낚싯대를 넣으면 좋다 아니에요, 배낭.
그렇지. 밑밥 우리 저 준비만 해가지고 바로 싣고 가시다. 안녕하세요. 야, 싱싱하다.
멍게를 많이 사가는 게 안 낫겠나. 그러니까 저기 못 잡으면 그거라도 초장에 찍어 먹고 그러면.
야. 잔잔히 불고 있는데 바람은 이제 완전 봄바람입니다. 그리 썩 차갑지 않고. 낚시하는 사람 대섭인데요. 이제 5회째 차례가.
저는 산으로 갈 겁니다. 오늘 못 잡으면.
종규 내 뜰채 안 팬대.
예?
내 뜰채 안 패도 되지?
예.
고기 떠주면 되지?
<laughs>
막 고기 걸었는데 와 모르는 척 이라기 없기다.
아니 이리 채배해놔놓고 못 잡으면 어쩌지?
아니 뭐 언제는 잘 봤다고.
이 방생할까 얘? <laughs>
돌돔 돌돔.
형님 서울돔 예? 이거 상어는 상어인데
상어다. 그래 상어다.
망상어입니다, 망상어. 나중에 김PD가 해침을 하면 난 할까? 에이, 이런 것도 한 번씩 먹어봐야지. 와, 이거는 해칠 수 있겠는데, 얘. 와, 이거 30cm 되겠다. 와. 와, 이거 감시로 가서 이거 뜰채 연습을 해야 되겠는데, 이런 거를 뜰채 연습을 하노. 아이.
하! 아, 없다. 하, 요거 봐라.
있다. 종이야, 감시다. 이야. 이야. 우와. 우와. 일단 족보 있는 놈이니까. 아, 빨리 니 몸 뺀다. 빼면 니 죽겠다. 야, 열쇠. 종이 니 차 열쇠 고래 할래? 어? 어? 야, 진짜 이쁘다. 빨리 살려줄게. 죽고 사는 거는 니 책임이다, 이제. 난 몸이 살려줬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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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얼굴은 받고, 일단 또 본연의 모습으로 또 가본다. 아, 찌낚시 한번 해본다. 종규 씨,
네?
지금 저 상황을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지금 상황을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느끼신 대로 얘기하면 되지.
나는 잡을 만큼 잡았는데.
아, 돔 잡았어요, 돔. 나는 돔 잡았어요, 두 마리.
나도 지금 속으로는 완전 찬불난다니까 지금.
아니, 지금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습니까?
몹시 안 좋지 지금. 뭐 채비가 안 맞나?
어떤 점이 안 좋은데요?
아니 미끼가 안 맞나? 미끼 형님 저기 멍게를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형님?
아, 멍게 있다.
아 살이면은 우리 다 무조건 잘 가나? 아 진짜 몰라서 그러는데 왜 그렇지 그러면? 또 포인트를 잘못 골라왔나?
노력하면 된다. 안 되는 게 없다. 오늘이 일곱 물 여덟 물 사리를 접어 들어가지고 이제 아침 오전에 날물이니까 지금 끝날물 시점입니다. 물이 가다가 물이 왔다 갔다 합니다. 우리가 지금 내린 포인트가 많이 많이 이렇게 쫙 요래 있고, 그 다음에 이쪽은 다 많인데 지금 거의 간조입니다. 좀 쉬었다가 덜물, 이제 초덜물 시작하면은 한 번 더. 고기는 꽉 있습니다. 꽉 있는데 이제 밥을 어떻게 주고 내 크릴 한 마리 하고 내가 뿌린 밑밥하고 어떻게 같이 내려가가지고 고기가 와서 때리느냐, 그겁니다. 관건은 고기는 꽉 찼습니다. 아까 봤잖아요. 이만한 거 두 마리. 저 멀리 어딘가에는 감시가 있겠지.
저 고기 왔대.
아, 뭘가 맞다.
형님, 뜰채 뜰까요, 형님?
나왔다. 나왔다. 노래미네. 와, 노래미 크다. 우우. 우우, 맹태다, 맹태.
오.
아, 떨치 안 떠주나? 감시 아니라고. 와, 너무하는 거 아이가? 와.
<laughs>
이 더러봉 안 된다. 이거 1kg 넘었어. 와.
우와, 씨. 우와, 이거, 이야, 이건 맛있겠다, 와.
양손으로 이래 예쁘게 한번 들어봐 주.
에이, 쪽팔리구나.
왜?
와, 이거는 한 40 되겠는데?
이제 조류도 원활하게 조금씩 왔다 갔다리 하는데 안쪽으로 살 밀고 있습니다. 같이 온 놈들 도망 못 가고로 밥 주겠습니다. 자, 이럴 때는 행여나 같이 온 놈들 도망 못 가고로. 자, 끈지 못 가.
우와, 형님, 큰데, 형님.
오, 쩐다, 쩐다, 쩐다. 에이, 안 크네. 에이구, 씨. 나는, 씨, 좀 큰 줄 알았더만. 이구, 씨. 뭐가 너만 붙은 거, 이거. 에이구, 씨. 에이구, 씨. 뭐 이래. 와, 나는 좀 크다고.
와, 아니, 큰데, 형님.
떨치 안 대주나, 최 사장.
아니, 고기, <laughs> 형님, 3자는 올릴 수 안 있습니까, 형님?
아, 널봉 할까?
오, 예. 오, 일단 들어보겠습니다. 줄이 약하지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줄이 약하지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야, 형님, 아까 그 사자,
뭐 사자대노?
아까 그만한데, 형님.
아이고, 니 어디 갔다 왔노? 어디 갔다 왔노? 해가 지니까 한 마리 올라옵니다. 아, 참 애 많이 밉습니다, 이거. 아, 에이, 진짜 많이 밉다, 애로. 등지름 쉬어 있는 거 봐봐.